좀 짧은 시간 하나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성경을 먼저 찾아볼까요? 마가복음 십육 장 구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제가 한번 쭉 읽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주보를 보셔도 좋고 성경과 스크린 무엇을 보셔도 좋겠습니다. 제가 조금 속도를 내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안식 후 첫날 이른 아침에 살아나신 후 전에 일곱 귀신을 쫓아내어 주신 막달라 마리아에게 먼저 보이시니 마리아가 가서 예수와 함께 있던 사람들이 슬퍼하며 울고 있는 중에 이 일을 알리매 그들은 예수께서 살아나셨다는 것과 마리아에게 보이셨다는 것을 듣고도 믿지 아니하니라. 그 후에 그들 중 두 사람이 걸어서 시골로 갈 때에 예수께서 다른 모양으로 그들에게 나타나시니 두 사람이 가서 남은 제자들에게 알리었으되 역시 믿지 아니하니라. 그 후에 열한 제자가 음식 먹을 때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나타나사 그들의 믿음 없는 것과 마음이 완악한 것을 꾸짖으시니 이는 자기가 살아난 것을 본 자들의 말을 믿지 아니함일러라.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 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주 예수께서 말씀을 마치신 후에 하늘로 올려지사 하나님 우편에 앉으시니라. 제자들이 나가 두루 전파할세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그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언하시니라. 아멘. 오늘은 우리 아이들과 청소년들과 청년들이 함께 이 예배 자리에 있습니다. 평소 설교와는 조금 다르게 우리 아이들도 이해할 수 있는 설교를 해야 할 텐데 큰일 났습니다. <laughs> 말씀 전합니다. 우리 음, 삼국시대의 정사 말고 야사를 기록해 내온 삼국유사란 책 아시죠? 그 삼국유사에 여러 옛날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는데 우리 성도님들 너무나 잘 아는 이야기 하나가 있습니다. 신라의 마흔여덟 번째 임금이 경문왕인데 이 경문왕은 귀가 유난히 컸나 봐요. 당나귀만큼이나 귀가 컸나 봐요. 그래서 이 사실을 다른 사람들에게 밝히는 것이 너무나 부끄러워서 꼭꼭 숨기고 살았지만 한 사람에게는 숨길 수가 없었습니다. 자신의 의관을 감당하는 신하에게는 왕관을 씌우고 벗고 해야 되는데 어떻게 귀를 숨기겠어요? 그래서 하루는 그 의관을 붙잡아다가 너 절대로 내 귀가 크다는 말 하지 말거라. 그 말하면 너는 죽는다. 그 의관을 책임졌던 신하가 이야기를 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우선 사람들에게 안 했어요. 정말로 대단합니다. 나 같으면 반나절을 견디지 못해서 너만 알아? 임금님 귀가 당나귀 귀야 라고 얘기했을 텐데, 이 의관을 만든 신하는 입이 무거운지라 꾹 참았는데, 입을 참았으니 좀이 쑤실까요? 안 쑤실까요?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래서 경주에 지금은 없죠. 도림사 지만 있죠. 도림사 뒤에 대나무 숲이 좋은데 의관이 하루는 도무지 참다 참다 못해가지고 대나무 숲에 가가지고 어린 친구들 뭐라고 했다고요? 여기 다 어리시다고 지금 내가, 예, 임금님 귀는 당나귀 귀, 임금님 귀는 당나귀 귀 소리를 친 거예요. 아, 이게 웬일입니까? 그날 이후로 바람만 불면 대나무 숲에서 임금님 귀는 당나귀 귀, 임금님 귀는 당나귀 소리가 서라벌 온 도성에 다 퍼져가는 거예요. 경문왕이 노해서 도림사의 대나무를 다 베버리고 산수유를 심었답니다. 그게 삼국유사에 나오는 이야기예요. 여러분들에게 한번 묻지요. 만일 여러분들이 그 의관을 책임지는 신하였다면 임금님 귀는 당나귀 귀 얘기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뭘 안 해요? 안 하시기는. <laughs> 아이고, 그거 좀 있으셔서 어떻게 참아요? 했을 거예요. 근데 제가 이 일이 제가 실감나게 제 인생 가운데 경험한 일이 있어요. 성도님들 아시지만 저는 목회하기 전에 어, 저기 뭐야 직장 생활 했잖아요. 직장하는 가운데 학교 선생님도 했어요. 근데 스물여섯 살 총각 여자 고등학교 선생님을 했어요. 인기가 좋았을까요? 안 좋았을까요? 아무런 이유도 없습니다. 그저 장가 안 갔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여고생들의 가슴을 한동안 설레게 했던 선생님이었는데, 아니 저는 머리 사실 이게 잘 머리 간수를 못 하잖아요. 성도님 잘 아시다시피. 그래서 예전에는 청년 시절에 늘 짧게 잘랐는데 우리 성도님들도 아마 아실 거예요. 제 오른쪽 귀 위에 오십 원짜리만한 땜빵이 큼지막하게 하나 자리 잡고 있어요. 근데 밖에서 살 때는 뭐 보는 사람이 답답하지 나는 아무런 문제 없었는데 여자 고등학교 선생님을 하려니까는 이게 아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선생님 이제 시작하기 전에 머리를 살짝 길러서 덮고 다녔어요. 근데 하루는 머리 깎으러 갔는데 아유 머리 잘라주시는 분에게 그 얘기를 못한 거예요. 이분이 에? 하고 놀란 거예요. 제 머리를 훅 밀어가지고 시원하게 땜빵이 나온 거예요. 문제는 이제 학교에 갔는데 애들이 봐요 안 봐요? 어, 이제까지 괜찮은 총각 선생님 줄 알았는데 수업할 때 이렇게 할 때 보니까 잘못 봤나 잘못 봤나 싶어도 이따만한 땜빵이 있는 거예요. 그날따라 왜 이렇게 아이들이 교무실을 들락날락 하는지, 나는 속으로 또 왕자병 그때 한참 걸려 있어가지고 저놈들이 나 보러 왔구나. 근데 금방 꿈이 깼어요. 어떤 친구 녀석이 와가지고 딱 저를 보고 가더니 교무실 복도 나가가지고 큰 소리 치는 거예요. 땜빵 됐다 커! 막 그런 거예요.
하루 종일 아이들이 교무실 왔다 갔다 하면서 막 땜빵 땜빵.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요. 당나귀 귀예요. 임금님 귀가. 우리 선생님 땜빵이 됐다 커요. 이거 숨길 수 없는 비밀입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른 질문 하나 하죠. 만일 부활이라는 사건이 우리 가운데 실제로 나타났다면 어떨까요? 예컨대 아, 오늘 아침에 갑자기 생각나더라고요. 우리 길동 우성에 사셨던 우리 백형래 권사님, 얼마나 귀한 권사님이세요. 근데 백형래 권사님 그 아랫집에 김효인 권사님이 사시거든요. 김효인 권사님이 와가지고 목사님, 목사님, 목사님이 지금부터 오 년 전인가 육 년 전인가 장례해 주셨던 백형래 권사님이 살아나셨더라니까요. 그러면 여러분 믿으실래요? 여러분 믿으실래요? 어, 아무도 잘 못 믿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백형래 권사님 살아난 것을 보는 것이 김효인 권사님뿐만 아니라 길동 우리 구역이 다 보게 되고 우리 성도님들도 다 보게 되고 여기 있는 저 빼놓고 성도님들이 다 백형래 권사님 봤어요. 그래서 오늘 저한테 목사님, 백형래 권사님이 살아나셨어요 하면 제가 믿을까요? 안 믿을까요? 몰카 찍어요? 그럴 거예요. 저 놀래키려고 몰카 찍어요? 그럴 거예요. 임금님 귀는 당나귀 귀라는 말은 믿을만 해요. 선생님 땜빵이 됐다 크다는 것은 뭐 믿거나 말거나 크면 큰 거죠. 하지만 죽은 사람이 다시 살아났다라는 일은 믿을만 하지 못합니다. 또 죽은 사람이 다시 살아난 것을 정말 목격하고 손으로 만진 바 되었다면 그 사람은 그 소식을 감출 수도 없을 거예요. 임금님 귀 당나귀 귀인 것도 못 감추는데 죽은 사람이 살아난 걸 어떻게 감춰요? 그래서였는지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읽었던 마가복음 본문 말씀 보면은 그 이야기가 연거푸 진행됩니다. 구 절 말씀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예수님 부활하신 다음에 제일 처음 보이신 게 막달라 마리아에게 먼저 보이셨어요. 십 절 말씀 보니까 이 마리아가 예수님 부활한 걸 어떻게 감춰둬요? 감출 수가 없죠. 예수님 제자들에게 한 걸음에 한 걸음에 달려가서 이 일을 알려줍니다. 그런데 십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들은 예수께서 살아나셨다는 것과 마리아에게 보이셨다는 것을 듣고 믿지 아니하니라. 아, 못 믿었어요.
그 다음에 우리 또 십이 절 말씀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그 후에 예수님 제자들 가운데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님 살아나셨다는 소식을 전했는데 그 소식을 들은 사람들 가운데 십이 절 말씀 보면 두 사람이 아마 다른 복음서 말씀을 보면 엠마오라는 시골이었던 것 같아요. 엠마오라는 시골 마을로 가는데 아이 거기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거예요. 이 소식을 어떻게 감춰요? 엠마오로 가다가 다시 확 돌아서서 자신들의 동료들이 있는 제자들이 있는 곳으로 얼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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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돌아가 가지고 십삼 절에 아까 막달라 마리아에게 들었던 그 제자들에게 그 두 사람이 또 전하였지만 믿었을까요? 못 믿었을까요? 우리 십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두 사람이 가서 남은 제자들에게 알리었으되 역시 믿지 아니하니라. 제자들은 믿음 없는 사람일까요? 아니요. 우리 모습도 역시 마찬가지였을 거예요. 어느 누구든지 와서 죽은 분이 돌아가신 분이 되살아나셨습니다라고 얘기하면 결코 믿지 못했을 거예요. 이해될 만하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은 믿지 못하는 제자들에게 아, 많이 서운하셨던 것 같아요. 이해하시기보다는 서운하셨던 것 같아요. 십사 절 말씀 볼까요? 그 후에 열한 제자가 음식 먹을 때 예수께서 그들에게 나타나사 그들의 믿음 없는 것과 마음이 완악한 것을 꾸짖으시니 이는 자기가 살아난 것을 본 자들의 말을 믿지 아니함일러라. 근데 예수님이 이해할 만한 일인데도 좀 그들에게 성을 내시고 서운해하시고 꾸짖으셨던 이유가 있긴 있어요. 왜냐하면 사랑하는 성도님들 성경 잘 알고 계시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자기가 다시 부활하실 것을 말씀하신 적이 있다 없다? 있었어요. 예수님 고난 받으실 것과 자신의 목숨을 내어주신 이후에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날 것을 여러 차례 연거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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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적이 있어요. 말씀하신 대로 살아났는데 갑작스럽게 살아나신 게 아니라 말씀하신 대로 가르치신 대로 살아나셨건만 제자들은 막달라 마리아의 말도 엠마오의 제자들의 말도 연거푸 들려오는 부활 소식을 결코 받지 못했습니다. 서운하셨던 예수님은 이내 마음을 좀 잘 추스리고 제자들에게 딱 한 가지 부탁하고 딱 한 가지 약속을 하십니다. 그 한 가지 부탁과 한 가지 약속이 뭔지 볼까요? 십오 절 말씀은 같이 한번 큰 소리로 읽어봅시다. 시작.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십육 절 제가 마저 읽을게요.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사랑하는 제자들아, 이제 믿겠느냐? 온 천하 만민에게 복음을 전해라. 이 복음은 어떤 복음이겠어요? 예수님 다시 살아나셨다고요. 그 예수님 믿고 세례받는 자들은, 제비나 오늘 세례받는 거 정말 축하해. 세례받는 게 시시한 일이 아니야. 예수님 믿고 세례받는 사람들은 구원을 얻는다고 이 복음을 증거하라고 예수님 부탁하셨어요. 그리고 한 가지 약속해 주시기는 십칠 절 십팔 절 말씀 볼까요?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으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 올리고 어느 독을 마셔도 해를 받지 않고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 즉 나으리라. 그 복음을 증거하기만 하면 사람들에게 부활했다고 하면 누가 믿겠냐? 안 믿을 게 뻔한데 복음을 증거하는 그 자리에서 그 복음을 믿을 수 있도록 내가 표적을 나타내 주마. 손을 얹으면 병이 낫고 독사를 집어 올리고 독을 마셔도 해받지 아니하는 놀라운 이적과 표적을 너희들에게 보여줄 것이다. 예수님 약속하십니다. 그리고 마가복음의 가장 끝에 십육 장 이십 절 말씀을 보면 너무나 행복한 해피엔딩으로 끝납니다. 이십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제자들이 시작. 제자들이 나가 두루 전파할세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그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언하시니라. 잠깐 그대로 둡시다. 이 제자들이 부활의 소식을 이제 예수님 친히 손으로 만진 바요 눈으로 본 바가 되었으니 그 부활의 소식 믿고 세례받으면 구원 얻는다는 복음을 만민에게 전파하기 시작했고, 예수님은 약속해 주신 말씀대로 주께서 역사하사 복음이 증거되는 곳곳마다 수없이 많은 표적들을 보여주셔서 그 말씀을 확실하게 증언해 주셨다라고 마가복음의 마지막 끝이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제 말씀 맺으려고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성도님들에게 제가 여쭙습니다. 임금님 귀는 당나귀 귀 말고, 선생님 땜빵 됐다 크다 말고, 여기 있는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을 믿는 그리스도인인 줄로 믿습니다. 돌다리도 두드려 가는 마음으로 한번 묻겠습니다. 예수님 부활하신 것을 믿습니까? 아멘. 그렇다면 이 놀라운 부활의 이 구원의 역사를 앞에 두고 우리 각자의 선 자리가 조금씩은 다른 것 같아요. 같은 그리스도인이라도. 어떤 사람은 교회는 다니지만 그리스도인이라고 자처하고 남들도 그렇게 알고 있지만 사실 나 예수님 부활한 거 본 적 없어.
아이고, 죽은 사람이 단 하나라도 살아난 일이 또 있으면 내가 믿겠다. 근데 사실 부활을 본 적 없어. 내가 교회는 다니지만, 교회 다녀서 유익함을 얻는 것이 참 많긴 하지만 사실 부활 못 믿어. 믿지도 못하는데 어디 가서 부활을 전해. 그런 자리에 있는 분들 있으실 거예요. 반면 이런 분 계십니다. 참 하나님 놀라운 은혜죠. 본고로 믿느냐 보지 않고 믿는 자들은 복이 있도다. 예수님 말씀하셨잖아요. 그 말씀대로 여기 있는 저와 여러분은 아무도 예수님 부활하신 거 본 적 없습니다. 어느 죽은 사람이 믿었기에 다시 살아났다는 거 본 적 없습니다. 우리는 한 번도 본 적 없지만 방금 여러분들이 아멘으로 화답하신 것처럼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을 믿습니다. 그러면 정말 그 믿음이 참이라면 임금님 귀는 당나귀 귀, 이거 안 전할 수, 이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어서 대나무 숲에 가서 하잖아요. 선생님 땜빵 됐다 커, 이거 도무지 감출 수가 없어서 복도에 소리소리 지르고 가잖아요. 아니, 당나귀 귀나 땜빵보다 훨씬 더 큰 기적의 역사. 죽은 사람이 살아났는데 돌아가신 예수님이 우리 죄로 인하여 죽으셨기에 그는 죄 없으심이 확실하였고 하나님 놀라운 능력 가운데 죽을 우리를 다시 살리시기 위하여 부활의 찻소망이 되어주셔서 다시 살아나셨는데 그걸 정말 믿는다면 우리가 어떻게 안전할 수가 있어요? 근데 우리가 어줍잖은 자리에서 양다리 피고 사는 거예요. 부활을 믿긴 믿어요. 안 믿진 않아요. 부활을 믿긴 믿는데 전하지는 못해요. 내가 확신이 작거나 혹은 세상이 뭘 믿겠어 하는 생각 때문에 전하지 못해요. 하지만 오늘 이십 절 말씀과 예수님 약속을 기억하십시오. 그 복음을 전할 때에야 비로소 저와 여러분은 예수 예수 믿는 증거, 표적이 일어나는 신앙을 갖게 될 줄로 믿습니다. 부활의 예수님을 힘껏 증거해 보십시오. 그 자리에서 여러분 상상하지 못했던 놀라운 믿음의 역사가 일어날 줄로 압니다. 양다리 신앙이 아니라 확고히 부활을 믿으면 그 놀라운 부활의 소식을 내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에서 힘껏 맘껏 증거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부탁드립니다. 엊그제 있었던 얘기 하나 하고 끝낼게요. 지난주까지 세일의 기도회 했잖아요. 아이고, 뭐 이제 평소보다 조금 더 일찍 나오고 기도 모임 끝나고 또 종일 일과 하다 보면은 좀 피곤하더라고요. 그래서 지난주 무슨 요일인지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지 그날은 점심 먹고 난 다음에 오후 늦지막이 얼마나 피곤하고 졸린지, 그래서 제가 낮잠을 잘 못 자는 스타일인데 꼬박 책상에서 의자 뒤로 한 채 한참 졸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막 깊은 잠이 막 오려고 하는데 갑자기 저기 창문 너머에서 이런 소리가 들려와요. 화장지가 열 개들이 한 묶음에 삼천 원, 삼천 원, 삼천 원. 화장지가 열 개들이 한 묶음에 삼천 원, 삼천 원, 삼천 원. 아, 이 잠이 들똥말똥 하다가 아이, 잠이 살짝 깼어요. 짜증이 나요. 에이, 그런데 너무 피곤했던 것 같아요. 이내 또 졸립더라고요. 졸고 있는데 기가 막히더만요. 그 소리가 갈갈아요, 갈갈아요. 이 동네는 아직도 칼 가는 사람이 다녀요. 갈갈아요, 갈갈아요. 아마 뭐 트럭에서 틀어놓은 것 같아요. 아유, 짜증이. 그런데도 의지의 한국인입니다. 세 번째 또 졸음이 오는데 한참 졸고 이제 정말 잠들기 직전인데 계란이 왔어요. 계란이 왔어요. 예, 싱싱하고 크고 싱싱한 계란이 왔어요. 아이고, 묘하게 그러더라고요. 아이, 근데 이게 웬일이에요? 좀 있으니까 정말로 노크를 똑똑똑 하더니 정찬욱 전도사가 계란을 가지고 오더라고요. <laughs> 계란이 왔어요. 아도 계란이 왔어요. 경찰 계란을 가. 이게 뭔 계란이에요? 물어보니까는 밑에 우리 주방에서 오늘 이따 가실 때 계란 나눠드릴 거예요. 그 계란을 우리 여신도 회원들이 나와서 찌고 예쁜 포장지로 하고 목사님 교역자들 먼저 드려요. 갖다 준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예쁘잖아요. <laughs> 이런 계란을 딱 받고 난 다음에 제가 조금 웃었어요. 약간 겸연 찍어서. 아이고, 계란이 왔어요. 계란이 왔어요. 진짜 계란이 왔네. 근데 이 계란은 무엇을 상징하는 계란이에요? 예수님 부활하셨다고. 그러니까 계란이 왔어요, 계란이 왔어요 해야 할 사람은 누굽니까? 에, 저기 차 타고 다니는 아저씨도 크고 싱싱한 계란이 왔어요 해야 되지만 여기 있는 저와 여러분들도 세상에 나가 계란이 왔어요, 계란이 왔어요, 예수님 부활을 상징하고 축하하는 계란이 왔어요, 계란이 왔어요. 꼭 그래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인생 살아가면서 그렇게 살아갑시다. 우리 청소년부 이게 아이들 건데요. 우리 어른들은 여기에 싸주진 못해요. 이거 아이들 예쁘게 하려고 한 게 아니라 이거 아이들이 가지고 가서 친구들에게 예수님 부활하셨어 하면서 계란이 왔어요 하려고 우리 아이들 청소년들이 이렇게 했어요. 우리 오후에 나그네 집도 또 서울역 노숙자들 참 좋은 친구들도 우리가 계란을 가지고 갈 겁니다. 정말 부활의 소망이 필요한 분들에게 부활의 소망을 힘껏 증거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